그게 참 안타까운 거지.
음,
마음대로는 하고 싶은데 또 사람 구실도 하고 싶어.
음.
그거에 대한 충돌?
난 그거는 제도 문제라고 봐. 그 각자 부족한 부분을 케어해 줄 수 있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보거든, 나는.
응. 음,
그런 말 있잖아. 우울증 같은 게 마음의 병을 지닌 사람들은 겉으로 봤을 땐 멀쩡해 보이지만 교통사고 당한 사람이랑 다를 바 없다며.
음, 음.
내면의 그 상처는. 그렇게 동등하게 봐줘야 되는 거라며, 원래가.
그지?
교통사고 당해서 막 팔다리 다 부러진 사람한테 가가지고 괜찮아, 힘내, 너 지금 움직일 수 있어, 이러면 안 되잖아.
그지?
근데 내면에 그렇게 마음이 아파 있는 사람한테는 그러고 있잖아.
응.
괜찮아, 남들 다 이렇게 사는 거야, 움직여, 이러고 있잖아.
근데 그 성향이 어쨌든 병은 아니잖아.
음.
우울증은 병이지만.
그러니까 그걸 누군가가 만들어서 정의를 한 시점부터는 병이라고 하는 거잖아.
음,
지금 그게 만약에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였고 케어가 필요한 거였다면? 나는 이건 케어가 필요하다고 본다고. 다른 MBTI도 마찬가지야.
음.
모든 유형의 MBTI들은 각자 저마다의 뭔가 결함이 있을 거잖아.
그치?
그 성향의 특징인 거잖아. 그럼 그 각자 저마다 뭔가 케어를 받아야 된다고 본다는 거야, 나는.
음. 네. 사회는 그 케어보다는 그 틀에 우리가 맞춰가기를 바라는 거지.
그치. 타인을 어떤 틀에 맞춰서 끼워 넣으려고 하는 게 옳으냐 아니냐라고 질문 한마디만 해보자고. 거의 맞다라고 만약에 하는 사람들은 나는 좀 피하고 싶은 부류기는 해.
그 틀에서 어떻게든 맞춰주려 하는데 그게 안 돼.
음,
마치 퍼즐 조각 하나가 다르게 생긴 것처럼 있잖아.
음, 음. 근데 그거를 왜 안 맞냐라고 꾸겨 넣거나 아니면 버려두잖아. 자기네들은 뭐 동그라미도 있고 별도 있고 뭐 삼각형도 있고 막 이런 거야.
응,
근데 이 사회라는 구조는 다 사각형으로만 이루어진 거야. 직사각형도 있고 정사각형도 있고 가로로 좀 더 긴 사각형도 있고.
응, 응,
그럼 이제 자기네들을 그거를 맞추려고 딱 보면 이제 안 맞을 거잖아. 그러면은 꾸겨 넣던지 치우지 한쪽으로.
응, 응.
근데 그거를 좀 멀리서 이렇게 내다보면 둘 중에 뭐가 더 이쁘고 아름답겠냐는 거야.
오.
눈앞에 있을 때는 그 틀에 맞춰야 되는 게 맞아 보이잖아. 남들 다 그러고 있으니까 그게 맞아 보이잖아.
응,
맞을 수 있을 거야. 그 기준에는 그게 맞는 거니까. 그러면은 이쪽을 다 버려지게 만드는 게 과연 옳으냐는 난 잘 모르겠어. 레고를 샀어.
응,
근데 거기에는 사각형으로 만들려고 있는 레고야.
응,
근데 그 안에 서비스로 그냥 동그라미 막 삼각형 여러 블록들 막 줬어.
응,
뭐 맞춰보려니까 맞아지지도 않아.
응.
그렇다고 그거 버리냐고. 대부분 그거 얻다가 갖고 있지 않아? 그래도? 이거 뭐 이유가 있어서 준 거 아닐까? <laughs> 뭐 이러지 않아?
그치?
하물며 플라스틱 장난감도 그런 취급을 받는데 적어도 똑같이 취급을 한다면은 이런 부류의 타입들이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거 아니냐고.
응, 맞아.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사회 제도. 그 사회 제도는 어른들이 완성을 시킨 거야.
응,
현재의 제도는.
음,
그럼 그 현재 제도를 완성시킨 어른들 잘못이지. 근데 그 어른들이 하고 있는 행동은 우리들 탓을 하지.
음.
그러면 우리가 그 어른들을 탓해야 되냐? 그렇게 생각을 지닌 그 어른들은 결국 또 누가 만든 거야?
그 위에 어른들이니까.
그 위에 어른들이 세대가 만든 거니까 그 누구도 사실 탓할 수는 없는 거야. 우리가 그런 말을 들어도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단단함을 만들거나 아니면 그들 말을 그냥 들어주고 있거나, 그러니까 공감을 해주는 거지.
응,
아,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응.
사실 그 말 잘 들여다보면은 진짜 나쁜 뜻으로 하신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사실은.
그치?
표현이 조금 <laughs> 서툰 거지.
근데 잘 안 듣지, 우리는.
잘못된 정보니까.
현 시대와 맞지 않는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
그치. 그 조언을 해주시는 그 분들을 현 시점에 갖다 놓는 순간 그들이 말한 행동처럼 안 할 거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강요를 그러니까 하지만 않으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
음.
핵심은 쫄지 마라. 잘못한 것들 없으니까.
그리고 나는 여전히 별 모양 블럭으로 살 거야.
음, 음, 좋네.
억지로 안 맞는 틀에 갇히지 말고 그냥 나는 별 모양 블럭으로 살래.
음. 사각형 블록인데 그 딱 별 모양이 구멍이 나 있는 블록이 분명 있어.
응, 응,
그 사람 속으로 딱 꽂으면은 사각형 그 세상 속에도 꽂아질 수 있다고.
응. 오, 그렇네. 같이 뭔가 직접 결합은 아니지만 어쨌든 결합이 될 수 있다는 거네.
음, 음, 음. 별 모양으로 구멍 난 그 블럭이 그 별이 없어도 그 블럭들 사이에서 꽂힐 순 있잖아.
응.
근데 온전히 그 블럭도 가치가 있을 때는 그 별이 꽂혀졌을 때인 거야. 그러니까 찾으라고. 있어. 포기 안 해도 돼. 자기한테 딱 맞는 그 블럭이라는 게 있어.
그게 너야. 움빠 둠빠 두비두바.
난 삼각형 블럭이, <laughs> 난 삼각형 구멍이 나 있...
그게 너야. 아, 그게 너야.
아닌가? 동그라미 같은데?
움빠 둠빠. <laughs>